이게 그런 거야? 싶은 디자인. 작고 부드럽고 감각적인 진동이 퍼지는 느낌이에요. 서로를 탐색하는 도구로도 사용할 수 있고요. 특별한 날 분위기 살리기에도 최고인 아이템입니다. 말하지 않아도 감각으로 대화하는 느낌. 아야는 그걸 도와줘요. 블루투스로 연동해서 다용도로 사용이 가능합니다. 우머나이저 넥스트. 확실한 감각을 원할 때 공기압 기술이 핵심이에요. 자극은 있지만 부담스럽지 않고 입문자라도 단계별로 적응이 가능합니다. 혼자 사용하기도 좋지만 커플 사용한다면 기쁨이 더해집니다. 첫 시작부터 확실한 기쁨을 원한다면 넥스트가 정답이에요. 감각 아이템은 둘 사이를 더 가깝게 해줄 도구일 뿐이에요. 서툴러도 괜찮고 어색해도 괜찮습니다. 중요한 건 서로의 반응을 존중하고 즐기려고 하는 마음이니까요. 성에 대한 고민과 궁금증 부끄러워할 필요 전혀 없습니다. 아는 만큼 더 건강하고 더 즐겁게 경험할 수 있거든요. 앞으로 더 솔직하고 유익한 성지식 성플리와 함께하세요.